안녕하세요. 오늘도 기알기쌤이 강의하시는 자료로 시작합니다. 오늘은 지진으로부터 건축물을 안전하게 보호하는 기술, 지진격리 받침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교수님, 지진격리 받침이 무엇인지부터 설명해 주세요.
네, 지진격리 받침 Seismic Isolation Bearing은 건축물과 지반 사이에 설치하는 장치인데요. 지진이 발생했을 때 지반의 진동 에너지를 차단하거나 줄여서 건축물에 전달되는 지진력을 최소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지반의 진동이 건물에 직접 전달되지 않도록 중간에서 막아주는 장치군요. 그렇다면 이 장치가 어떻게 지진력을 줄이는지 그 작동 원리가 궁금한데요.
크게 세 가지 작동 원리가 있습니다. 첫째, 지진이 발생하면 지반과 건축물 사이에 상대 변위를 허용해서 지진력을 분산시킵니다. 둘째, 감쇄 장치를 통해 지진 에너지를 흡수하고 열 에너지로 소산시켜 진동을 줄이는 원리입니다. 마지막으로 건물의 고유 진동수를 변화시켜서 지진파의 주파수와 멀어지게 만들어서 공진 현상을 방지합니다.
아, 지진력을 분산하고 에너지를 흡수하고 공진현상까지 막아주는군요. 교수님, 이런 지진격리 받침에는 어떤 종류들이 있나요?
주요 종류로는 적층 고무 받침, 미끄럼 받침, 고감쇄 면진 받침이 있습니다. 먼저 적층 고무 받침 LRB는 고무와 강판을 겹겹이 쌓고 내부에 납 플러그를 삽입한 형태로 에너지 흡수 능력이 뛰어나고 시공이 용이합니다. 다만 온도 변화에 민감하고 유지 보수가 필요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교수님, 그럼 미끄럼 받침은 어떤가요?
미끄럼 받침 FPS는 스테인레스 강판과 특수 재질의 패드를 사용하는데 수평 변위 능력과 감쇄 성능이 우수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마찰력 변화에 민감하고 초기 비용이 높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감쇄 면진 받침 HDRB는 고무의 감쇄 성능을 높이는 물질을 첨가한 것으로 별도의 감쇄 장치가 필요 없고 내구성이 우수합니다. 다만 에너지 흡수 능력이 상대적으로 낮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각각의 장단점이 다르군요. 그렇다면 이런 지진격리 받침을 설계할 때 특별히 고려해야 할 점들이 있을까요?
네, 네 가지를 고려해야 합니다. 첫째, 지반의 종류, 강성, 지진따 등을 고려해서 적절한 지진 격리 받침을 선정해야 합니다. 둘째, 건축물의 높이, 무게, 용도 등을 고려하여 필요한 성능을 결정해야 합니다. 셋째, 해당 지역의 지진 발생 빈도와 강도를 고려하여 안전율을 확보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내구성을 확보하고 유지보수 계획을 수립해야 합니다.
네, 오늘은 지진 격리 받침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교수님, 오늘 강의 내용을 요약해서 정리해 주시죠.
지진격리 받침은 건축물과 지반 사이에 설치되어 지진 발생 시 지진력을 최소화하는 장치입니다. 작동 원리는 지진력 분산, 에너지 흡수 및 소산, 공진 현상 방지, 적층 고무 받침, 미끄럼 받침, 고감쇠 면진 받침 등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이 장치를 통해 건축물의 손상을 최소화하고 지진 후에도 기능을 유지하며 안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토목시공 기술사 시험에서는 오늘 강의한 핵심 포인트를 암기하시고 답안을 작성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
수고하셨습니다.